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생 후반전 내 몸 사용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팔꿈치 통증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도 정형외과 전문의 남희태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팔꿈치 통증 하면 테니스 엘보가 딱 떠오르는데요.
예, 그렇죠.
이 테니스 엘보 말고 또 골프 엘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 팔꿈치 통증은 유독 이 스포츠 명칭하고 이렇게 유래한 게 많은데 그 이유가 있을까요?
실제적으로 이제 스포츠 활동과 관련돼서 많이 이제 병이 생기고, 이제 테니스 선수들한테서 팔꿈치 외측이 많이 아프니까 테니스 엘보라는 이름을 붙였고, 골프 운동 선수들이 이제 내측에서 통증이 많이 생기니까 이제 골프 엘보라는 이름을 붙였죠. 물론 이제 스포츠 활동과 관계없이도 물론 올 수는 있죠. 예.
근데 지금 설명하는 걸 들으니까 이 테니스 엘보는 이 바깥쪽 외측이라고 표현하셨고 그 골프 엘보는 내측, 안쪽이라는 건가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이제 팔꿈치 관절이 이제 위에 있는 상완골도 있고, 팔 전완부라고 해서 이제 요골과 척골 뼈가 있어서 뼈가 세 개가 연결되는 관절이고, 이 팔꿈치랑 관련돼서 대부분 근육과 힘줄이 손하고 연결돼 있죠. 손등으로 연결되는 것들을 손목이나 손가락을 펴주니까 신전근이라고 하고, 손, 발 앞쪽, 아래쪽, 손바닥 안쪽으로 오는 거는 이제 굴곡근이라고, 이제 손을 쥐거나 손목을 구부릴 때 영향을 주는 근육들인데, 운동 방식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제 신전근 쪽에 있는 바깥쪽에서 오는 것들이 염증이 생기면서 신전근의 기시부라고 만져보시면은 피디님 뼈 톡 튀어나오고 있죠.
네, 네.
예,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해서 대부분 신전근들이 이리로 지나가죠. 여기서 염증이 생기는 게 외측 상과염, 테니스 엘보고, 굴곡근이라고 하는 건 요 안쪽에 이제 톡 튀어나온 뼈 있죠.
음. 네.
여기서 연결돼서 쭉 가는 것들이 이제 골프 엘보 또는 내측 상과염 이렇게 이름을 붙이죠.
아, 근데 제가 테니스는 좀 쳐봤지만 골프는 안 쳐봐서 이 스윙은 비슷할 텐데 왜 이 부위가 다른가 이런 또 궁금증이 생기네요.
예, 그렇죠. 어, 저도 뭐 운동을 별로 하진 않지만 반복적으로 쓸 때 이제 예를 들면은 테니스든 예를 들면 배드민턴 비슷한데 백핸드나 이렇게 반복적으로 쓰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손목을 많이 꺾게 되고, 이렇게 하면서 이쪽 팔을 많이 쓰게 되면 이쪽 근육에 자꾸 피로도가 쌓이는 거죠.
네. 네. 음.
골프는 스윙을 할 때 안쪽을 하거나 이렇게 안쪽에서 이제 염증이 생기는데, 꼭 골프를 해도 바깥쪽이 아픈 사람도 많아요.
아,
이제 이름을 그렇게 붙인 거지 뭐 운동 자세나 영향을 받는 거고, 실제로 뭐 운동에 너무 집착해서 용어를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골프나 테니스를 안 치는 분들도 테니스 엘보나 골프 엘보에 걸릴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그럼 어떤 동작을 반복해야 그렇게 되는 건가요?
주로 뭐 외측 테니스 엘보 쪽이 외측 상과염이 더 흔하죠. 내측보다는. 이제 주로 반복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활동들, 이런 칼질을 많이 해도 그렇고, 낚시 같은 거, 잡아 당기는 거, 이렇게 낚시 좋아하는 분들은 엘보 잡고, 양궁 선수, 활 쏘는, 저한테 오는 환자들 중에도 국궁 하시는 분들 있는데 꽉 잡고 힘을 주고 이렇게 버티고 있단 말이에요.
음. 네. 음.
그럼 여기서 이제 염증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통증이 오고, 활 쏠 때는 <laughs> 아프지만 쏘고 나면 그래도 그 즐거움으로, 예, 즐거움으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풀리니. 아. 그리고 제가 조금 인터넷을 검색해 보니까 주부분들도 테니스 엘보 많이 걸리신다는데 그게 아마 뭐 칼질이라든지 뭐 주방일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칼질도 하고 주방일 하고 후라이팬 들고 냄비 들고 물통 들고 이런 과정에서 사람이 요렇게 요렇게 아프면 요렇게 들어야 되는데 습관이 그냥 이렇게 집어들죠. 뭐 물통 들고 후라이팬 들고 요렇게 들면은 요쪽을 쓰게 되니까 덜 아픈데 자꾸 이렇게 반복적으로 쓰게 되니까 주방일 설거지만 해도 아파요.
음,
냄비 들고 후라이팬 들고 돌리고 이러면은.
음.
예.
아, 그렇긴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집에서 가끔 그 파스타를 이제 만들어 먹는데 사 인분을 해야 되니까 양이 많잖아요.
어, 셰프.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 면을 삶을 때도 그렇고 이제 또 소스 볶을 때도 그렇고 이제 무거운 뭐 프라이팬이나 팬을 드니까 어쩔 때는 여기 팔꿈치가 굉장히 아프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렇게 아무 그 개념 자체가 결국은 엘보는 테니스 엘보든 골프 엘보든 과사용, 많이 사용해서 생기는 병이죠. 뭐 남자들이 뭐 현장 일하고 뭐 망치질하고 뭐 일을 많이 해도 생길 수 있고, 안 쓰면 안 생기죠.
지난번에 이제 어깨 통증 할 때는 어깨 통증 같은 경우는 안 쓰면 안 된다, 아프더라도 좀 자주 써줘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팔꿈치 통증은 반대인가요?
그렇죠. 팔꿈치 통증을 뭐 꼼짝 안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반복적인 일은 피해야 되고, 자주 이렇게 마사지를 한다든가 이렇게 뭐 평소에 안 아플 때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이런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 반복적으로 일하는 것들은 염증이 심할 때나 통증이 심할 때는 좀 자제를 해야죠.
아, 네, 이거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특히 운동하다가 이 엘보 오신 분들은 또 운동에 빠지셔서 아파도 또 참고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절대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예.
그 궁금한 게 그러면 어깨 통증 풀어주는 것처럼 뭐 스트레칭법이나 뭐 예방법 이런 게 있을까요?
그렇죠. 일단은 이 염증 생긴 주위가 만지면 많이 아파요. 이제 엘보 온 사람들은 요 이제 뼈 튀어나온데, 예를 들면 테니스 엘보가 온 분들은 여기를 누르면 악 하면 소리 지르면서 이게 이제 힘, 신전근을 타고 이까지 내려오죠.
아,
팔꿈치까지 내려오고, 이 주된 영향을 주는 힘줄이 두 번째랑 세 번째 손가락이랑 연결되죠.
네.
그러니까 심한 사람들은 이제 가위질 많이 하거나 젓가락질 할 때도 이렇게 힘이 안 들어가거나 이런 분들도 있죠.
음,
그러니까 통증이 있을 때는 이렇게 지압하고 마사지하고 이런 건 상관없는데, 아픈 사람들이 뭐 과도하게 스트레칭 한다고 이렇게 꺾어버리면 더 아프죠. 그러니까 예방하려고 평소에 안 아플 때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이렇게 풀어주는 건 상관없고 온찜질하는 건 좋은데, 아플 때는 너무 과도한 신전이나 굴곡을 하면은 통증이 더 악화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음, 아, 아플 때는 안 하시는 것이 좋다.
네.
네. 찜질은 어떤가요? 찜질은 상관없나요?
그렇죠. 찜질은 외상이 아닌 이상 무조건 온찜질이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발목이 접질리거나 세게 다쳐서 부었을 때는 냉찜질, 아이스팩이고, 그 외에 뭐 반복적으로 사용해서 생기는 뭐 팔꿈치 통증, 어깨 통증, 뒷목 통증 다 온찜질이 원칙적으로 필요하죠.
네, 그럼 또 하나 궁금한 게 이 정형외과를 찾는 환자분들 중에 팔꿈치 통증이나 뭐 엘보 이런 걸로 오시는 분들이 많은지.
예. 어, 생각보다 많죠. 요즘 스포츠 활동도 많고 뭐 대부분 노동 활동을 많이 하니까 팔꿈치 아픈 분들이 많은데, 대다수는 이제 외측 상과염, 내측 상과염이라고 하는 테니스 엘보나 골프 엘보가 많고, 그 외에도 이제 사십, 오십 대 넘어간 분들은, 일을 오래 한 분들은 이미 관절염 자체가 오는 경우도 있죠.
아, 관절염이 있군요.
팔, 예, 팔꿈치 자체에 뼈가 굵어지거나 관절염이 와가지고 끝까지 안 구부러지고 안 펴지고 일을 많이 한 분들 보면, 그런 분들은 이제 그런 염증하고는 좀 다르게 관절염 자체로 인해서 통증을 일으키는 경우도 생각보다 자주 볼 수 있죠.
네. 뭐 어쨌든 오늘 주제는 테니스 엘보, 뭐 골프 엘보니까 그럼 치료법은 어떤 게 있나요?
치료법은 이제 염증이 심하지 않을 때, 이것도 이제 정도의 차이가 있는데, 요 주위만 좀 아프고 이렇게 힘이 이렇게 뭐 일상생활 하는데 그냥 참을만 하면은 약물 치료를 하고 물리 치료를 하는 게 기본 치료죠. 그렇게 해도 좀 충분히 좋아질 수 있고, 그 다음에 활동을 좀 줄이고 과사용을 안 하고, 근데 사람이 이제 뭐 먹고 살아야 되고 일을 해야 되니까 뭐 환자들 그러죠. 뭐 팔 안 쓰면 어떻게 먹고 사냐고 저한테 물어보는데 할 말이 없죠. 그러니까 열심히 이제 일을 하시고, 대신에 이제 통증이 너무 심할 때는 이제 염증을 가라앉히는 치료가 필요한 경우가 있죠. 왜냐하면 너무 일을 못할 정도니까, 힘을 못 쓰니까. 염증 치료하는 주사를 이제 맞는데, 그 염증 주사는 뭐 일반적으로 스테로이드라는 약을 썼기, 좀 썼기 때문에 자주 맞아 좋은 주사는 아니죠. 그런 주사를 맞고 염증이 가라앉고 난 다음에는 일반적인 물리치료, 약물치료 하면 빨리 좋아지고, 물론 또 재발할 수 있죠.
네.
그래서 한 삼, 사 개월 지나면 또 아파서 오는 분이 많죠. 일을 하시니까. 그러면 자주 맞다 보면 이게 좋아지지 않고, 그러니까 외측 인대 힘줄이 파열되거나 아니면은 이제 자주 맞은 분들 보면 피부가 이렇게 하얗게 변색되거나 이런 분들이 있죠.
아,
그런 부작용이 생기는 걸 예방하려면 평소에 이제 팔을 좀 줄이면서 온찜질하고 이렇게 마사지하고 그렇게 해야 되고, 다른 치료를 많이 시도하기도 하죠. 뭐 조직 재생 주사, 뭐 이렇게 부르는 뭐 프롤로 주사나 디엔에이 주사 같은 것도 맞고, 아니면 이제 피알피라고 자기 피를 뽑아가지고 혈장 성분 중에 조직 재생 효과를 보는 그런 주사 성분을 갖다가 직접 팔꿈치 염증 부위에다 주사하고, 이런 것들도 효과를 보는 분들이 있는데, 뭐 늘 백 퍼센트는 아니고 의사랑 상담해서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면은 시도해 볼 수는 있습니다.
네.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제 팔꿈치 통증 같은 경우는 어쨌든 뭐 자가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뭐 스트레칭보다는 온찜질과 마사지.
예.
마사지는 자기가 직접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마사지를 이제 아픈 데를 주로 하는 게 아니라 아픈 데보다 더 아래 연결되는 이쪽으로, 예, 많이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일을 많이 꼭 해야 되면 보호대처럼 찰 수가 있는데, 일반적인 아대 같은 것보다는 이제 쫙 해서 벨크로 같이 찍찍이 같은 걸로 압박할 수 있는 걸 하는데, 잘 모르는 분들은 여기다 팔꿈치에다 차는데 그럼 불편하기만 하고 효과가 없어요.
음, 연결되는 부위를. 네. 음, 좀 압박할 수 있는. 네.
팔꿈치가 아픈 분들은 팔꿈치에다 차는 게 아니라 팔꿈치에서 한 오 센티미터 밑에 여기, 예, 여기 힘을 딱 주어 보시고, 그러면 힘이 쫙 들어가는 쪽 있죠.
아래쪽에. 네.
여기다가 딱 압박을 해주면은 일할 때 이제 잡아주면서 염증이 전달이 덜 되니까 도움이 되죠.
그 압박의 정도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최대한 좀 세게 해줘야죠.
아, 그럼 피가 안 통할 정도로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아, 엘보가 왔다 치고 한번 마사지법 한번 알려주시죠.
네, 뭐 마사지 뭐 특별한 건 아니고요. 이제 아, 엘보 와 있는 이 아픈 쪽을 하는 게 아니라 그 밑으로 연결되어 있는 신전근 근육하고 힘줄, 그 다음에 굴곡근 근육하고 힘줄을 자꾸 이렇게 지압을 해주고 펴주는 거고, 엘보가 오기 전에 평소에 이제 팔을 좀 써서 좀 뻐근할 때, 심하게 염증이 안 생겼을 때는 이렇게 쫙 펴서 손목을 최대한 반대 손으로 어, 이제 피디님 이렇게 본인 딱 당겨 주시고, 반대로 구부려 주시고, 이런 것들은 이제 안 아플 때 해주시면, 예, 해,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네. 예방용입니다. 이건 아플 때는 하지 마세요. 네, 오늘은 정형외과 전문의 남닥터와 함께 팔꿈치 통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테니스 엘보나 골프 엘보와 같은 통증에는 스트레칭보다는 온찜질과 마사지가 중요하다는 걸 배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